할렐루야, 주님을 찬양합니다. 우리 시간에 북한을 위하여서 하나님 아버지 앞에 기도합시다. 특별히 북한의 청소년을 위하여서 이 시간 기도하겠습니다. 북한 청소년 대규모 공개 처형, 노동교화형, 무기징역, 사형 선고. 이를 위하여서 우리 시간에 하나님 앞에 기도합시다. 북한이 한국 드라마를 시청했다는 이유로 16세 소년 2명에게 12년의 노동교화형을 선고하는 공개재판 영상을 공개했다. 평양 소재 중학교 3학년인 이 두 학생은 2021년 11월에서 2022년 1월까지 수십 종의 한국 영화와 방송 프로그램, 한국 노래 등을 시청 유포한 죄로 평양시 야외극장에 모인 청소년 수백 명이 지켜보는 가운데 머리를 완전히 밀고 회색 죄수복을 입은 채 수갑이 채워졌다. 또한 북한이 중학생 30여 명에 대한 대규모 공개 처형을 단행했다. 대북 전단 속 USB에 담긴 한국 드라마를 봤다는 이유로 17세 안팎의 청소년 30여 명에게 무기징역과 사형을 선고했다. 이러한 극단적 통치에도 장마당 세대라 불리는 젊은 층의 저항이 계속될 것이라는 관측이 나오고 있다. 우리 시간에 말씀을 다 같이 읽으며 선포하며 기도합시다. 내가 간구하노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그의 영광의 아버지께서 너희에게 지혜와 계시의 영을 주어 하나님을 더 잘 알게 하시고 너희 마음의 눈이 밝아져 그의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인지, 성도들에게 베푸신 그의 영광스러운 상속의 풍성함이 무엇인지, 그리고 그의 큰 능력의 역사를 따라 믿는 우리에게 베푸신 측량할 수 없는 그의 능력의 위대함이 무엇인지 너희로 알게 하시기를 원한다. 에베소서 1장 17절에서 19절 말씀으로 북한을 위해 기도합니다. 주민의 눈과 귀를 가리고 처형이라는 극악의 수단을 동원해서라도 체제를 지키려는 북한 정권의 악행이 즉각적으로 중단되게 하옵소서.
하나님을 대적하는 그곳에 하나님의 말씀과 복음이 들어가 생명과 소망이 있게 하옵소서. 그들에게 지혜와 계시의 영을 주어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마음의 눈을 밝히사 부르심의 소망과 성도에게 베푸신 기업의 풍성함과 능력의 크심을 알게 하옵소서. 주님을 간절히 부르며 다 같이 기도합시다. 주여, 주여. 이 시간에 하나님 아버지, 북한의 청소년 상황들을 주님 앞에 올려드리며 기도합니다. 최근에 들려온 북한 청소년의 대규모의 공개 처형을 하나님 아버지 앞에 올려드리며 기도합니다. 또 노동교화형을 받고 무기징역을 받고 사형 선고를 받은 소식들 하나님 아버지 앞에 올려드리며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내가 간구하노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그 영광의 아버지께서 너희에게 지혜와 계시의 영을 주어 하나님을 더 잘 알게 하시고 너희 마음의 눈이 밝아져 그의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인지, 성도들에게 베푸신 이 영광스러운 상속의 풍성함이 무엇인지, 그리고 그의 큰 능력의 역사를 따라 믿는 우리에게 베푸신 측량할 수 없는 그의 능력의 위대함이 무엇인지 너에게 알기를 원한다라고 말씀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다시 한번 주님 앞에 올려드리며 기도합니다. 하나님, 지혜와 계시의 영을 하나님 아버지 북한 땅 특별히 청소년에게 부어주시고 하나님을 알게 하여 주시고 그들의 마음의 눈이 밝아져서 주님의 복음이 들어가게 하여 주십시오. 하나님 아버지, 에베소서의 말씀을 두고 주님 앞에 기도합니다. 하나님, 주민의 눈과 귀를 가리고 처형이라는 극악의 수단을 동원해서라도 체제를 지키려는 북한 정권의 악행이 즉각적으로 하나님 아버지 중단되어지게 하여 주십시오. 하나님, 그 땅 가운데 임하여 주시어서 하나님을 대적하는 그곳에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가게 하여 주시고 복음이 들어가서 생명과 소망이 있게 하여 주십시오. 하나님 아버지, 그 땅 가운데 주님 임하여 주시고 청소년들 가운데 임하여 주시고 그들 가운데 지혜와 계시의 영을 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십시오. 그들에게 지혜와 계시의 영을 주셔서 하나님을 알게 하여 주시고 마음의 눈을 밝히게 하시고 부르심과 부르심의 소망과 성도들에게 베푸신 기업의 풍성함과 능력의 크심을 알게 하여 주십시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하나님 아버지 북한의 청소년들을 주님 앞에 올려드리며 다시 한번 하나님 아버지 앞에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들 가운데 주의 복음이 증거되게 하여 주십시오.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이 증거되게 하여 주십시오. 어려서부터 주님의 말씀을 들어서 주님의 백성 되게 하여 주십시오. 하나님 아버지, 치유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회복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특별한 아버지, 북한 땅에 하나님 이렇게 악한 조치들을 취하고 있는 북한의 하나님 아버지 이러한 정치적인 모습들이, 하나님 아버지 그 통제하려는 모습들이 즉각 중단되어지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곳 가운데 임하여 주시옵소서. 그곳 가운데 주의 자유와 주의 평강이 임하여 주시옵소서. 오 하나님 아버지, 주님 아버지, 주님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영광으로 그 땅 가운데 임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주여 도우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교화형을 받고 하나님 아버지, 오 하나님 아버지 무기징역을 받고 사형 선고를 받고 있는 아이들 가운데 하나님 아버지 임하여 주십시오. 주님, 그들에게 복음의 소망을 허락하여 주십시오. 예수 그리스도 아버지 감사. 우리 시간 이어서 북한에서 중국으로 파견되어진 노동자의 상황을 두고 하나님 아버지 앞에 기도합시다. 중국 북한 노동자 전원 귀국하라. 제가 먼저 소식을 전하겠습니다. 최근 중국이 자국 내 북한 노동자 전원을 귀국시킬 것을 북한에 요구한 것으로 알려졌다. 북한은 순차적으로 노동자를 귀국시키고 신규 노동자를 다시 중국에 보내겠다 요청했지만 중국은 일단 전원 귀국하라는 입장인 것으로 전해졌다. 중국이 최근 북러 간 밀착에 불쾌감을 드러내며 북한 길들이기에 나섰다는 분석이 나온다. 북한의 대표적인 외화벌이 수단인 해외 파견 노동자는 중국의 경우 최대 10만 명 규모로 추산된다. 하나님의 나라를 대적하는 북중러의 악한 동맹관계가 깨어지고 생명의 복음이 북중러에 전해지도록 기도한다. 말씀을 다같이 선포하며 기도합시다. 그에게 힘과 지혜가 있고 속는 자와 속이는 자가 다 그의 것이다. 또 그가 나라들을 커지게 하시고 멸하기도 하시며 나라들을 넓어지게 하시고 흩어지게도 하시며 온 땅의 지도자들에게 총명을 빼앗으시고 그들로 길 없는 황야에서 떠돌게도 하시며.
욥기 12장 16절, 23절, 24절 말씀처럼 나라들의 흥망성쇠와 세상의 역사를 주관하시는 하나님, 주의 나라를 대적하여 죽이고 멸망시키는 일에 협력하는 북한과 중국, 러시아를 올려드리며 기도합니다. 이들의 은밀한 연결고리가 끊어지게 하시고 자국의 이김만을 추구하는 악한 동맹관계가 깨어지게 하옵소서. 이러한 때에 오히려 생명의 복음이 북한을 비롯한 중국과 러시아에 자유롭게 전해지는 일을 위해 북중러의 교회가 협력할 수 있도록 길을 열어주시고 최후에 승리할 하나님의 나라를 더욱 붙들고 소망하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우리 주님을 간절히 부르며 기도합시다. 주여, 주여, 주여. 중국, 북한에 있는 노동자들을 전부 귀국하라라고 하여 하나님 아버지 이런 요구한 것들을 주님 앞에 올려드리며 하나님 아버지 또한 하나님 이 모든 상황들을 주님께서 간섭하여 주시기를 기도하며 하나님 아버지 앞에 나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욥기서의 말씀으로 주님 앞에 기도합니다. 세상의 주관자 되시는 주님 앞에 기도합니다. 그에게 하나님 그의 힘과 지혜가 있고 속는 자와 속이는 자가 다 그의 것이며 또한 그의 나라들을 커지게 하시고 멸하기도 하시며 나라들을 넓어지게도 하시고 흩어지게도 하시는 하나님이심을 찬양합니다. 온 땅의 지도자들에게 총명을 빼앗으시고 그들로 길 없는 황야에서 떠돌게도 하시는 하나님이심을 찬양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나라의 흥망성쇠가 세상의 역사가 주님의 손에 있음을 이 시간에 고백합니다. 하나님, 주의 나라를 대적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는 일에 협력하는 중국과 북한과 러시아를 주님 앞에 올려드리며 기도합니다. 이들의 은밀한 연결고리가 끊어지게 하여 주십시오. 자국의 이익만을 추구하는 악한 동맹의 관계가 끊어지게 하여 주십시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북한과 중국과 러시아, 하나님 아버지 서로 눈치 보며 하나님 아버지 서로 이익들, 자신의 이익만을 추구하는 이 가운데 하나님 아버지 또 특별히 노동자들을 귀국케 하라는 이런 모습들 가운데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십시오. 이 과정 가운데 주님의 생명의 복음이 전해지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중국과 러시아 가운데 하나님의 복음이 증거되어지게 하시고 북한 땅으로도 하나님의 말씀이 전해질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승리를 선포합니다. 하나님의 왕이심을 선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베풀어 주십시오. 주님의 소망을 붙드는 또 하나님 아버지, 외국에 되어진 노동자들 되어줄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주변에 하나님의 백성들을 일으켜 주시고 하나님 노동자들에게 주님의 복음이 증가되어지게 하여 주시고, 노동자들이 하나님 아버지 북한이나 러시아에 있을 때에도 주님의 복음으로 새롭게 되게 하시며 북한 땅으로 들어갈 때에 주님의 복음의 일꾼으로 들어가 줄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그들의 마음 가운데, 그들의 하나님 아버지 약해진 마음 가운데, 갈급한 마음 가운데 주님의 복음이 증가되어지고 주님의 백성으로 거듭나게 하여 주십시오. 오 하나님 아버지, 세상의 일 모든 역사를 주관하시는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 아버지, 중국의 이러한 조치 가운데도 명령 가운데도 하나님께서 간섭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가장 선한 일이 이루어지기를 기도합니다. 우리 가운데 임하여 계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오늘도 기도를 들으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이 시간 우리 마음을 다하여서 주님이 가르쳐주신 기도를 하나님 아버지 앞에 올려드립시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